잔재주가 많고 잔머리가 잘 돌아가요. 그렇다고 본인들이 잔재주가 많고 잔머리가 많다고 해도 좋은 쪽으로 가시면은 모르는데 사자들이 많아요.
음, 음, 사자?
네, 사, X꾼.
아,
네. 안녕하세요. 자운암 인사드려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임인년에 우리 원숭이띠 분들에 대해서, 그것도 55세 원숭이띠에서만 오늘 다룰 건데, 우리 55세 원숭이띠 분들은 주로 어떤 성격 그리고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은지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잔재주가 많고 잔머리가 잘 돌아가요.
음,
그런 반면에 마음고생이 심해요.
음,
네. 그렇다고 본인들이 잔재주가 많고 잔머리가 많다고 해도 좋은 쪽으로 가시면은 모르는데 사자들이 많아요.
음, 음, 사자?
네. 사, X꾼.
아,
네.
왜요? 이분들 사주가 좀 머리가 좋아서 그런가요?
그렇다고 원숭이띠 분들이 전부 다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음,
네. 절대로.
음,
네, 그런 거 아니에요. 네.
그냥 그 띠의 성향 자체가 그렇다는 거죠.
네, 맞아요. 네네.
오케이. 또 원숭이 띠의 성향이 또 다른 게 또 있나요, 선생님?
진짜 내 재주가 뭔지를 몰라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목표를 한번 하나 세워보세요.
음, 음, 음,
그리고 내 중심을 잡고 가시다 보면은 실패할 일은 없을 거예요.
음, 음,
성공의 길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한번 문을 두드려 보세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임인년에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새롭게 또, 삼재가 들어왔잖아요.
네. 네.
이 55세 원숭이띠 분들 삼재 좀 어떤 분을 조심하는 게 좋을지 한 말씀 부탁드려요.
나쁜 악삼재는 아닌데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음,
특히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 네.
음,
그리고 이제 안 좋은 것도 바뀌는 해예요.
음.
근데 무신생 원숭이는 XXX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예.
그러면 어떤 부분을 좀 조심해야지 이거를 좀 좋은 운으로 바뀔 수 있는지 조심해야 되는 부분 알려주세요.
지금이 섣달 12월이니까 삼재 액사를 한번 제대로 치고 들어가 보세요.
음,
그러면 아무리 안 좋은 기운이 있다고는 하더라도 사람인지라 노력을 함으로 인해서 그 대가는 따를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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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원숭이띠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그러면 지금 55세 원숭이띠. 선생님 별로 안 좋아하는 우리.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요. 그렇게 하시면은 안 되고. <laughs> 원숭이띠 가지신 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음,
자운암 절대 그런 생각을 가진 그런 사람 아니고요.
음,
나쁜 길만 있는 거 아니니까 행운이라는 것도 있어요.
음, 네.
네. 행운을 잡을 수도 있으니까 방문 부탁드릴게요.
음. 알겠습니다. 또 선생님 또 신점으로 보시니까 그것도 말씀 부탁드려요.
신점 명점은 사주팔자하고 보는 거하고 완전히 틀리거든요.
음,
신점 명점은 마음의 눈으로 점사를 보는 거를 신점 명점이라고 그래요.
음,
그래서 그 사람이 어디가 아픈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조상 어르신들부터 다 말씀을 드리니까
음,
궁금한 것이 있으면 자운암으로 오세요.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